축하드립니다. 지난주 당첨자분들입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 위 이메일로 유튜브 본인 계정을 인증할 사진을 보내주시면 확인 후 지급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일주일에 한 개씩 치킨 이벤트를 계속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진득입니다. 요즘 델타포스 대회며 뭐 스트리머 대회며 하면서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뉴비 유입이 좀 많아졌는데, 제가 그래서 뉴비분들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비콘 에어리어 제일 기본 맵인 제로댐 파밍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사람들 스폰 위치입니다. 항상 조심하고 적이 있다 생각하고 움직이시면 편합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일단 맛있는 템이 뜨는 우선순위인데요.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예, 불편함 없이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당연히 일 순위는 왕관금고. 그냥 작은 금고는 컴퓨터기 때문에 그냥 스킵이고요. 웬만하면 일단 일 순위는 당연히 왕관금고, 그리고 그 다음이 저는 항공캐리어라고 생각합니다. 항공캐리어. 그 다음이 이제 새둥지 및 hidden stash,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야외 물자 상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켓, 그 다음으로는 서버 장치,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나머지 잡상자들이 있는데 제가 사이트 올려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은 항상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 있어요, 여러분. 일단 첫 번째로는 행정센터. 행정센터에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고요. 두 번째가 변전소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변전소. 그리고 삼 순위가 시멘트 공장이라고 하는데, 이곳을 왜 많이 가냐면 행정센터에 일단 기본적으로 항공캐리어, 아까 이 순위였던 항공캐리어 두 개, 그리고 왕관금고도 무조건 하나 나옵니다. 무조건 하나 스폰. 그만큼 근데 scav도 많고 보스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순위가 변전소. 여기는 스폰들이 겹칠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. 맛있는 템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스폰 위치가 많이 겹쳐요. 그래서 이 순위에다가 변전소를 뒀고요. 그리고 삼 순위로는 시멘트 공장. 시멘트 공장 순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. 지금 이것도 제 완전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예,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. 뉴비분들이면 웬만하면은 저는 외곽 쪽 파밍을 천천히 하시길 바래요. 천천히 하시다가 감도 익히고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은 그 다음부터 외곽 파밍 하시다가 십 분 아래로, 시간 십 분 아래로 떨어지면 그때 조용히 이제 일, 이, 삼 순위 있는 파밍지 들어가서 나머지만 이제 먹으셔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그렇게 파밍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은 제가 왜 십 분을 잡았냐면 십 분쯤 되면은 이제 진짜 총 잘 쏘는 고인물 형님들, 그런 분들은 이제 십 분대 아래로 내려가면 아 이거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는다 하고 그냥 빠르게 다음 판으로 넘어가거든요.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저도 그러고, 예, 십 분 정도 남았을 때 그냥 조용히 드시고 나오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다음 꿀팁인데, 가끔 이 책상 위나 그리고 땅 바닥, 소파 위에 비싼 아이템 아니면 카드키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지나가다가 책상 위나 아니면은 선반 위, 아니 소파 위 이런 데는 꼭 한 번씩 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행정구역 오른쪽 위에 프로토콜 상자라고 있어요. 비밀 상자. 거기서 이제 일 회 한정으로 노란색 상의를 주거든요. 이게 뉴비분들은 올라가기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, 자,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런 애들은 이제 보시면 이런 사다리나 이렇게 올라가는 장소들이 있으니까 중간중간 쇼컷 같은 데가 잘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일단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. 자, 맵 위치상으로는 정확하게 여기, 정확하게 여기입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한 답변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에 첨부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바.